자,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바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Z-Z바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Z를 A 플러스 BI로 잡을까요? 그러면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 켤레 복소수인 거니까. 자, 이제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Z에는 A 플러스 BI를, Z바에는 3-i, Z바에는 A-bi를 대입을 하는 거죠. 자, 이제 정리를 하셔야죠. 분배하셔야 됩니다. 지금 실수, 허수, 실수, 허수, 실수, 허수, 실수, 허수, 지금 실수랑 허수랑 막 뒤섞여 있다라는 거예요. 복소수의 가장 기본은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구분하시고 정리하시고 계산하신다라는 거. 비교도 해야 되고, 그쵸? 어쨌든 실수끼리 허수끼리 진행해야 되니까 일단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분배하시면 A, 분배하시면 플러스 BI고요. 분배하시면 마이너스 AI, 분배하시면 마이너스 BI 제곱이니까 플러스 되겠죠. 자, 분배합니다. 3a고요. 마이너스 3bi 분배하시면 마이너스 ai, 분배하시면 플러스 bi 제곱이니까 i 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쓰시면 되겠죠. 8 플러스 2i입니다. 자, 여전히 실수, 허수, 허수, 실수, 실수, 허수, 허수, 실수 막 뒤섞여 있다라는 거고, 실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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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끼리 일단 먼저 계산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4a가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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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을 한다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2a, 그 다음 마이너스 2b 되나요? 마이너스 2b? 그러면은 마이너스 2로도 묶어버릴까? 마이너스 2로 묶으시면서 a 플러스 b, i도 묶었습니다. 자, 이게 8 플러스 2i다 라는 거죠. 자, 좌변과 우변이 지금 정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하셔야 되는 것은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또 허수끼리 비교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a는 2가 되겠고요. 요게 2가 돼야 되잖아요. 허수 부분입니다. 허수 부분끼리만 비교하시면 되죠. 그러면 얘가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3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가 2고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z가 다음과 같이 만들어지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z바는 2 플러스 3i 켤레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z에서 z바를 빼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2 날아갈 거고, 부호 어쨌든 조심하시면서 마이너스 6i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